아닌 배우도 있는데 그 배우도 소감을 간단히 말하긴 할거예요 그렇게 말하죠, 저희가 어떤 말씀, 말, 말이든 말소감을할 거니까, 그쵸? 자, 그럼, 네. 네저 이기부터 한번 해볼까요? 아, 어, 저요? 네 아, 안녕하세요 캐리어 를 만든 신노호입니다 <laughs> 그... 마지막 공연이 아닌 배우가 바로 저인데요 그래도 짧게 말씀드리자면 항상 객사 백화점 채워주시는 관객분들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녁 공연 파이팅하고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빌리우프 역할을 맡았던 배우 정옥진입니다 아, 사실 제가 39회를 했는데요 어, 제가 이제 공연 일을 시작하면서 이 작품에서 이 역할로 가장 그 고음의 음역을 음, 찍었었어요 아니 이, 이 노래가, 그런 노래가 있었거든요 처음에 오케임 OK 입장에서 아아아아아아 이게 그, 그게 뭐 들리시긴 안 들으실지 모르지만 부를때는 상당히 높은 음이에요 그 세계적인 테너 파바르티 그 님이 빈츄르 빈츄르 이게 B플랫인데 B플랫인데 그 저희 아아아 이거는 그 B플랫에서 B플랫에서 플랫에서 D, C, C샵, D 그런 높은 음이에요 매매, 뭐, 매매, 뭐, 이렇게 다 큰, 만족스럽지 않지만, 그래도 그런 의미가 굉장히 저 개인적으로 의미가 있고요. 제가 원래 보통 말을 잘 못해가지고 말을 짧게 하는데 항상 저 빌리는 대사가 적기 때문에 너무 지금 좀 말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 사실 이렇게, 사실 큰, 대형 선배 큰, 가장 거의 제일 큰 극장인데, 이 극장을 가득내려주셔서 정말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코미디 작품은 또 관객 여러분께 같이 즐겨주냐, 따라 또 배우들도 신나고 같이 작품 만드는가다고 생각하는데 관객 여러분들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말씀드리고 싶고 또객사을 저희 외롭지 않게 항상 이렇게 열심히 채워주신 유프럽답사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사실 이제 코멘트다 보니까 굉장히 그 중간중간에 신나다 보니까 막 신나 가지고 막청 부수고 막 원춤 막두둥강이 되고 막 이랬었었는데 그잘해 주시 모델한테 인가 이렇게 스태프님 감사드립니다 어... 그리고요 어, 저기 좀 저기 뭐냐 그 일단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laughs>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이제 오늘 쇼파티를 그 저희 소고기를 먹게 됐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덕분에 갔는데 마냥 시원하지만은 안내요 이렇게 가 이렇게 좀 마음에 좀 네, 남아 있는 게 있는 있네요. 음, 코미디 한다고 왔는데 아 진짜 역대급으로 힘들었고 <laughs> 코미디가 이렇게 힘든 거였나요? <laughs> 몸이 왜 이렇게 힘들죠? <laughs> 저의 네, 땀도 정말 제가 했던 작품 중에 최고로 많이 흘렸던 것 같고 땀과 저의 관절을 바쳐서 네, 여러분의 그 웃음 하나를 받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울리는 게더 쉬워요. 우, 웃게 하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우는 게 쉽고 우, 웃는 게 어려운 사람인데 네, 누군가를 울리는 일보다 누구 웃게 하는 게 정말 어렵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이번에 정말 더 체험했고 이렇게 네, 같이 하는 동료 배우들 너무 누군가를 웃게 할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신 분들 너무 존경합니다. 모든 분들을 존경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가 처음에는 사실 그, 많이 자리가 좀 비어있는 상태로 시작했었는데, 저쪽에서 저희 가 소대에서 보면 저위쪽에유만큼 보여요. 근데 점점 거기가 자리가 차가 는걸 보면서 아, 너무 행복했고, 감격스러웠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두 시간 반 동안 저희와 함께 어, 행복해 해 주시고, 즐거워 해 주시고, 웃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저도 현실을 내려놓고 이 2시간 반 만큼은 네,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성향도 우리한테 오겠죠 이렇게 사랑해 주셨으니까 네 그때 또 다시 뵙도록 하.. 저말고저 <laughs> 말고 네, 누군가가 오시겠죠 네 그때 다시 신스소리 돌아왔을 때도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좋은일이인고 어, 여기원동환한입니다 저는 이제 초연을 했었고 재연도 이제 왔었는데 뭘재연까지 뭐 하면서 초연 때도 뭐 그런 생각이 들지만 대사만큼 정말로 이렇게 끝날 때 되니까 사람들이 이 정도로 많은 관심을 줄줄 정말 몰랐습니다. 저희 너무 많은 관심을 주셔서 너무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그 초연 때 그걸 같이 만들었을 때 그런 회의를 많이 했었어요. 어떤 코미디를 할 거냐. 우리는 우리가 추구하는 코믹은 어떤 종류의 코믹이 되어야 어 관객들이 좋아할까라는 거를 했었을 때 되게 많은 얘기를 했었다가 정말 해보지 않은 코미디를 해보자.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했었거든요. 코미디가 어 먹힐지 안먹힐지잘 모르겠지만 정말 막 벽도 많이 파괴하고 어떻게 보면은 무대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정말 무대에서 구현을 하고 즐겁게 하고 있는 것들 이런 코미디를 하자고 했을 때 저희에게는 좀 도전이었고 이게 정말 먹힐까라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자 해서 만들게 됐었는데 재현 때딱 와서 이게 먹힌다고 생각을 하니까 너무 뿌듯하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어, 3년도 뭐 올 테지만 누가 할지 모르겠지만 그때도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시고 어, 응원해주시고 그리고 아까 육진이가 음, 말했듯이 정말로 우리 스태프들 저희 그러니까 무슨 일이 벌어질지 정말 저희도 몰라요. 근데 그런 것들에 다 맞춰주고 뭐라고 안 하고 뭐 더해라 하면서 격려해주고 어, 도와준 우리 스태프분들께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여러분들께 제일 감사드리고요 어, 창작 뮤지컬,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안녕하세요. 제인 존슨 역의 조영화입니다. 어, 제가, 사실 편지를 <laughs> 써왔어요. <laughs> 그 마지막 편지 씬때매 공연마다 저는 편지를 받았는데, 제가 편지를 이렇게 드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서 오늘 편지를 좀 써왔는데 최대한 빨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인 버드 해리, 브래디 심슨, 케이트 코벤, 잭 마쉬, 블리우커, 스튜브 선생님들 그리고 눈으로 배표님, 피디님, 매니저님, 연출님, 제연출님 어, 도와주신 모든 연출진 선생님들 그리고 그동안 다이아몬드 살롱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난 거예요. <웃음> <웃음> 솔직히 이정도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수 있을거라고 생각은 없거든요 사람들이 생각보다 서구국을 훨씬 좋아하더라고요 그건 아마 우리가 연습실에서 행복하게 보낸 시간들 덕분일거라 생각해요. 그 덕분에 지금의 공연이 완성되었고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서구에 열광했는지 소부의 정신에 따라 각자 새로운 신화를 개척해야 하니까요 어디 가서든 내 삶의 주인공은 나 자신이라는 거 잊지 말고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하며 오늘을 살기로 약속해요 알죠? <laughs> <laughs> 여러분들이 어디에 <laughs> 있든 늘어만 할게요 오빠도... <laughs> 좀 이렇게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에 듣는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댄싱스 라이프대학교 마트 최우승입니다예뻐 감사합니다. 우선 정말 행복했습니다. 너무 행복했고 어, 이 공연이 사실... 아 네, 그렇습니다. 꼭 말꼭 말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어요. 아까 제가 이렇게 느다 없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살짝 제가 팔을 잡아서 무척 부딪혔을 거예요. 정말 죄송합니다. 붙어 와서 꼭 들고 싶었어요. 근데 늦었어서 올라갔는데 뭐뒤채딱 걸린 것 같아가지고 나한테 죄송했습니다. 네. 어 제가 이 공연 연습을 처음 할때 종아리한테 이렇게 물어봤죠. 이거 뭐 어떻게 해요? 하면 돼요? 어디까지 되어 <laughs> 있는지 종아리 할수있는다 알아. 네. 그래서 저도 너무 즐겁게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많이 즐겨 주신 것 같고 어, 여러분들도 음. 매일매일 하고 할때뭐 힘들 수도 있잖아요. 뭐 고대거나 여러분들이 와서 많은 위로를 받았으면 그 하루가 힐링되는 그런 공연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 매 공연마다 항상 네, 노력했습니다. 그게 뭐 어느 누군가의 마음에 닿았을 수도 있고 어느 누군가에게는 당연히 안 닿았을 수도 있겠지만 다들 네, 알겠어요. 음, 어, 항상 이렇게 많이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코미디란 작품, 코미디란 장르가 항상 느끼는 건데 음, 함께 만들어가는 것 같아요, 정말. 이 코미디란 장르만큼은 여러분들이 마음을 활짝 열어주셔서 저희도 저도 더할수 있었던 것 같고 번 없이 후회 없이 한것 같아요. 네. 매 공연마다 제가 최선을 다하지 않후회한적한 번도 없었고 뭔가 좀당히 부족했을지언정 할수 있는. 최선은 항상 다했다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너무 그동 감사했고 음, 항상 건강하시고요. 굳이 네. 어, 마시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이 공연을 기다리실 수도 있잖아요. 아이고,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또 온다면 여러분들도 끝에도 많이 즐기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항상 이 모든 스태들이 너무 많이 고생을 하셨어요 이한번보게 되는 것을 매일같이 깨끗하게 해주는영장 팀, 조명, 음향 너무 감사했고 여러분들 오늘 토요일인가 일요일이죠? 네, 벌써 일요일이네요 다음 주에는 이제 이 공연이 없서는데 다음 주 화이팅 하시고 항상 서울분들이네 <laughs> <laughs> <소원의 웃음> 과이 어차피 살거 화이팅 안 했어, 뭐예요 그쵸? 저는 그렇습니다 어차피 살거 화이팅 안 하면 나만 손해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 어차피 살아가실 거. 힘내서 살아가요 아유, 이건 뭐고, 나만 손해지. 어차피 할 거. 네. 그래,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다음주 화이팅 하시고. 항상 <laughs> 건강하시고, 오늘도 그동안도 너무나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뭐 포즈 타임 한번 가져볼까요? 아, 아, 좀... 괜찮아요, 담아 주실 거예요. 아, 여기 앉아서요? 어, 네. 아, sure 앉아서, 요 네. 몰랐습니다. 어려, 어려, 앞으로 앞 네. 네. 어떻게 저기 우리 기준에서 왼쪽 먼저 볼까요? 왼쪽 가운데, 네. 오른쪽 자, 그대로 이제 2층, 오른쪽, 어. 2층, 오른쪽, 오른쪽, 네, 가운데 위치왼 쪽, 마지막으로 가운데 됐네. 네. 네. 다시 가운데를 보여서 하고들어간 걸로 습 이제 어떻게 할까요? 못하겠어요? 네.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네. 어, 어떻게 까 감사합니다. 아까 감사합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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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네. 요이 어? 좋아요. 아 오케이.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네. 네. 좋죠. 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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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그러니까 인사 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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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요.